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본문은 고린도전서 11장 27절부터 34절까지입니다. 그 가운데 33절과 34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밖의 일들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바로 잡으리라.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먹으러 모일 때에 성찬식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몸을 상징하는 떡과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서 예수님을 기억하는, 기념하는 예식이죠. 고린도전서를 읽어보면 요즘 우리가 성찬식을 하는 것처럼 아주 작은 떡과 아주 조그마한 잔이 아니라 그 당시에는 한 끼 식사에 해당할 정도의 떡과 포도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배불리 먹는 거죠. 성찬식을 할 때에, 이런 성찬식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서로 기다리라. 서로 기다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늦는 사람을 기다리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그때 늦게 오는 사람을 기다리지 않고 그냥 음식을 다 먹어버려서 늦게 오는 사람 먹지 못해서 배고픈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서로 기다리라 라는 말씀이죠. 기다리는 것, 이거 참 우리가 잘 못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배고픔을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로 함께 사랑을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기다리려면 배고픔을 참아야 하는 거죠. 이거 사랑 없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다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요? 이렇게 돼 있어요. 이는 너희의 모임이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서로 기다려주면 불평이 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 모임이 비판받지 않는다. 아유, 저 사랑도 없으면서 무슨 사랑을 얘기해 라고 비난을 받지 않는다. 그리고 공동체원 가운데 서로 기다려주면 불평하는 사람이 없어진다 라는 말씀이죠. 오늘 메시지, 서로 기다리라.
이 표현과 이 말씀이 참 좋습니다. 서로 기다리라. 공동체 안에는 언제나 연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다려주길 바랍니다. 기다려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배려입니다. 아직 어느 수준에 다다르지 못한 사람을 기다려 주십시오. 피치 못할 사정상 조금 늦는 사람을 기다려 주십시오. 비난하지 마십시오. 빨리보다 좋은 것은 함께입니다. 빨리보다 중요한 것은, 좋은 것은 함께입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오늘 저 경기도 서로 기다려주며 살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람을 향하여 조급한 마음으로 기다리지 못하고 참지 못하고 하나님 안달을 내며 비판하며 비난하며 불평하는 모습이 있었다면 우리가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다려주며 참아주며 함께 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